여러분 반갑습니다. 2021년도 제4기 교과 신명기 속의 현대진리 제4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10월 23일 안식일이고요. 일몰 시간은 5시 45분입니다. TMI 실천을 보시면 헌혈을 하세요. 소그룹 전도회를 시도해보세요. 전도지를 전하세요. 기억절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신명기의 가장 중요하고 첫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교훈입니다. 안식일 소재 보시면 유대인의 기도문에 대해서 나옵니다. 쉐마, 데필라, 카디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유대인의 3대 기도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쉐마는 아침 저녁으로 의무적으로 암송하고요. 데필라는 아침, 정오, 그다음에 저녁에 하루 세 번 합니다. 카디시는요, 해당 예배 시 함께 암송하는 공동 기도문입니다. 잠깐 그 내용을 보시면 카디시의 내용입니다. 주께서 뜻을 따라 창조하신 세계에서 주의 위대하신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옵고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옵시며 주의 나라가 당신의 생전에 당신의 날 동안 모든 이스라엘 집이 살아있는 동안에 빠르게 속히 임하시오며 주의 위대한 이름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 받으시리로다. 아멘. 설교가 끝난 다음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암송을 하는 기도문인데요. 특이한 점은 주기도문의 전반부의 내용과 매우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데필라 내용인데요. 오 주는 복되시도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늘과 땅의 주재이시며 지존자이신 하나님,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조상들의 방패가 되신 하나님, 오 주는 복되시도다. 아브라함의 방패가 되신 하나님. 이것은 18개의 기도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제1복 본문이 이와 같은데요. 사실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세 번 기도하는 것은 성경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시편 55편 17절에도 보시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탄식하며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시면 다니엘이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한 장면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 세 번 고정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요. 그것이 관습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데필라라고 합니다. 기도문. 오늘 교과에서 소개하고 있는 기도문은 쉐마 기도문입니다. 들으라라는 단어인데요. 순종하다, 듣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 쉐마는 신명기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 전체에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쉐마 기도문은 신명기 6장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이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쉐마 기도문의 특징을 보시면 유일신 사상이 아주 강조되어 있고요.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께만 충성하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이 되는 계명이었습니다. 왜 그들에게 이 첫째 계명이 그토록 소중했을까요? 그들에게 이 첫째 계명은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또한 우리들에게 이 첫째 계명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교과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의미와 목적을 그리고 또 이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순종함으로 얻는 그 축복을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깨닫기를 보시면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참된 행복의 비결임을 깨닫는다. 느끼기는요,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시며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 행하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며 살아간다. 결론을 보시겠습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호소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새로운 땅에서 그들의 힘이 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와 같은 사랑을 바탕으로 한 순종의 삶을 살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그 근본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 하늘의 소망을 갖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한평생을 결혼 생활을 하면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서 믿고 함께 한다면 우리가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 생활을 하면서 행복하듯이 참 행복할 것입니다. 일요일 소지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신명기 6장 1절 2절에 보시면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 명하신 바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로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케 하기 위한 것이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지나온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이 어떻게 노예 생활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됐는지 그 은혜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40년의 광야에 방황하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약속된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순종할 때 그들이 어떤 축복을 받는지 가르쳐 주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중요하게 말했던 교훈이 바로 이 교훈입니다. 그 첫 번째 교훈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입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사랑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만약 그들에게 경배만을 원하셨다면 권위와 두려움으로 다가섰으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가 만든 피조물, 그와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와 존경뿐만 아니라 참된 교제를 하나님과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교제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랑하지 않는다면 참된 교제를 나눌 수 없고 그것은 참된 예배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인간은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뿐만 아니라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신명기 6장 5절에 보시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에 보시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라는 말은 레밥이라는 말입니다. 레밥은 지정의를 포함해서 내적, 정신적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면에 있는 모든 것, 지식, 감정, 이런 모든 것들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뜻이라는 말은 한글 개역 성경에는 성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네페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은 우리가 잘 압니다. 영혼, 생명, 호흡이라는 단어. 여기에서 네페쉬는 육체와 정신 전체를 포함한 전 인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힘이라는 단어는 메오드라는 단어입니다. 육체적, 정신적 활동력, 그 모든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그리고 그 헌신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는 것인데, 그것은 자신의 전 인격을 하여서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신 것은 각 개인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보면 너의 하나님, 너의 마음, 너의 힘, 이 모든 말 속에 너의라는 단어가 단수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나기를 원하시는 것. 교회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고 나 개인이 하나님을 만나고 사랑하는 경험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감의 교훈에 보면 말씀의 빛을 주의 깊게 연구하면 양심의 소리 곧 성령의 활동이 전인 곧 몸과 마음과 영을 구속하기 위하여 자신을 주심으로 완전히 희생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 마음속에 일어나게 해준다. 그리고 사랑은 순종으로 나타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과 그분을 사랑하지 않고 그분의 계명을 무시하는 자들과를 구별하는 선은 분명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큰 행복을 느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완전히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월요일 소재를 보시겠습니다. 월요일 소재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신명기 10장 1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것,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라는 명령 바로 직전에 경외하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경외한다라는 명령과 사랑한다는 명령이 함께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경외하면서 사랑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이 명령을 동시에 순종한다는 것은 참 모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외한다는 것은 권위 있는 존재의 존경과 두려움으로 다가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인격적인 만남이며 계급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명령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인간관계 속에서는 이 명령이 순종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 속에서는 이 명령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을 순종할 수 있도록 이미 우리에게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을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동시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를 알 수 있고 그 기회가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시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여기까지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을 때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사실 진노의 자녀가 된 우리와 거룩하신 하나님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관계로 결코 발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고요, 진노의 자녀인 것이죠. 하나님 입장에서 이런 자녀들과는 결코 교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다시 사랑할 수 있는 그 관계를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분께서 먼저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분을 경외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능력으로 우리를 죽음의 권세에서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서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하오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과 경외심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와 능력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또한 능력으로 애굽 땅에서 그들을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말세에 참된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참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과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계시록 14장 6절 7절에 보시면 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그에게 경배하라 라고 말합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우리에게 똑같이 함께 임할 것입니다. 사단이 아무리 인류를 유혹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면서 참된 예배를 회복해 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더욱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에 보시면 우리는 지상 역사의 가장 엄숙하고 중요한 시기에 살고 있다. 우리는 말세의 위험 가운데 처해 있다. 중요하고 두려운 사건들이 우리 앞에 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율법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겸비하게 하고 고민하고 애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로부터 분리시킨 죄악을 고백하는 일이 얼마나 필요한가. 네, 화열수지입니다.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교과에는 정말 많은 성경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4장 37절, 7장 7절 8절, 7장 13절, 10장 15절, 23장 5절, 33장 3절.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뭐냐? 여호와께서 그 조상들을 사랑하신다. 여호와께서 그들 너희를 기뻐하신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신다. 곧 너를 사랑하시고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을 사랑하시고 그 조상의 후손들까지 계속해서 사랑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말하고 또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셨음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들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반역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셨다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절들을 구체적으로 보시면 사랑하신 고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사랑하신 고로 그들을 택하셨습니다. 7장 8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너희를 인도하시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말로만 하지 않고 반드시 행동으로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그들을 속량하시고 택하심이었습니다. 또한 7장 13절에 보시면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번성하게 하세요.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은혜를 베푸시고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소와 양떼를 번식하게 하시리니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오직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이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다. 아까는 속량하시고요, 복 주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택하시고, 또한요 23장 5절에 사랑하심으로 또 뭐 하셨냐? 그들의 원수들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있는 모든 저주들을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허락하십니다. 교훈을 주셨어요. 말로만 하지 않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번영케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며 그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류도 사랑하십니다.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그 큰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큰 사랑은 갑자기 어느 날 하나님이 마음이 동해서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아주 처음부터 작정하시고 우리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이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실천하신 것입니다. 시대소망 22페이지에 구속의 경륜은 아담이 타락 후에 세워진 사후 고안이 아니었다. 이 경륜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알게 하신 그 비밀의 계시. 이것은 영세전부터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되어온 원칙을 공개한 것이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모든 관계의 시작입니다. 모든 회복의 시작이고 사실 모든 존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요. 우리는 죄 가운데 방황하면서 무엇이 참되고 무엇이 옳은지 모른 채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다가 결국 멸망하였을 것입니다. 그분이 먼저 사랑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얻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새로운 나라와 백성으로 살 수 있었듯이 우리도 죄된 삶에서 벗어나 하늘의 가치관으로 행복과 평안을 누리면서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유일하게 남겨진 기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영감의 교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마음에는 사랑의 결핍이 일어날 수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 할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결되면 우리는 우리의 동료 인간들과 사랑의 금고리로 연결될 것이다. 소요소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신명기 5장 10절.
7장 9절, 10장 12절, 13절, 11장 1절, 19장 9절 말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이 두 성경절 소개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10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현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신명기 10장 13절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의 공식처럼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은혜가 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행복할 것이다. 그래서 사랑하는 것은 순종하는 것과 뗄래야 뗄 수 없고, 또한 사랑하고 순종할 때 행복이 이르러 오는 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의 공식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인데, 이것은 안식일 계명을 포함한 모든 십계명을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근데 순종은 무엇인가요? 순종은 불종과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주인에게 마지못해서 그 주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두려움에 떨면서 그 말씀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공유하며 그래서 그것을 행해 봤을 때, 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는지를 깨닫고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말과 그분의 행동, 그 모든 것들을 닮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몇 번 소개해드린 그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은 그 목적이 하나됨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었습니다. 아담이 처음 창조됐을 때 이 계명을 주심으로 아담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었고요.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하와의 관계 속에서 이 계명을 주심으로 하와와 온전히 하나 되고, 또 그 가운데서 아담과 하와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은 관계를 맺는 것이고요. 또한 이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함께한다는 것이고, 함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함께 지켜야 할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함께 무언가를 지켜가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함께 모든 것을 공유하며 닮아가고 하나 되기 위함입니다. 사랑을 바탕으로 지키는 계명은요, 결코 율법주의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 계명이 결코 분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계명은요, 모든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하고 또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계명을 잘못 이해함으로, 그리고 사랑 없이 그 계명을 지킴으로 서로 싸우게 되고 비난하게 되고 분리되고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계명을 주신 참다운 목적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동행이며 계명은 닮아감입니다. 서로 다른 남녀가 사랑하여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단순히 좋은 감정만 가지고 이 결혼 생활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살아가면서 이 감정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인격적인 만남을 갖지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그 가치관과 목적을 함께 나눕니다. 그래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죠. 그리고 살아가면서 같은 음식을 먹고요. 같이 자고 같은 곳을 가고 그리고 같은 곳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하면서 서로 행동 패턴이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을 때까지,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그렇게 함께 하는 것이 이 사랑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우리도 갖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죄를 싫어하시고 죄를 도말하시는 그 정의로운 마음을 우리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최고의 목적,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인류에게 행복을 주는 일, 가치관, 그 목적을 우리도 갖는 것이에요. 인류를 구원하고 인류를 창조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 그 생각이 바뀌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바뀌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가는 모든 곳, 우리가 먹는 것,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 그 모든 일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고요, 연약한 자를 도와주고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동행하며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언제까지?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함께 예수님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계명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닮아가고 최종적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어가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은 모든 계명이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요약되어 있으므로 한 계명을 범하면 이 원칙을 범하지 않을 수 없게 되어 있다. 우리 주님은 처음 네 계명이나 나머지 6계명이 다 거룩하고 완전한 것으로 나타나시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그분의 모든 계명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가르치신다. 예, 목요일소지입니다. 첫째 되는 계명. 마가복음 12장 28절에서 30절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여러분, 평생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고 수많은 계명을 이 유대인들은 지켜왔습니다. 그들에게 613개나 되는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적용해가면서 무엇을 원했을까요? 예, 하나님을 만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 613개의 계명을 모두 지켜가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서기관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우리가 계명을 이렇게 많이 지키는데 그 중에 가장 첫째가 되는 계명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신명기 6장 4절을 인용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것이 첫째 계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것이 첫째가 되는 계명일까요? 여러분, 죄 짓기 전에 아담이 있고요, 타락 후 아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 짓기 전에 아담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아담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에게 최고의 행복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매우 풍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결코 상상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죄 지은 후에 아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알면서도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요, 싫어하게 되며 불순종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해도 점점 그럴 수밖에 없는 자신 때문에 절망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아담의 후손을 보면서 아담은 매우 괴로웠습니다. 아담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이 그 모든 율법 중에 무엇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까? 라고 말했을 때, 야, 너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회복해야 된다. 그것이 없으면 너는 어떤 믿음이 있더라도 어떤 종교적 행위도 너를 하나님께로 데려갈 수 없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될 수 없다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계명의 본질이 사랑이기 때문에 창조도 구속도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있더라도요, 우리가 아무리 소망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그 본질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은 사랑 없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계시록 14장 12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킨다면 어떤 박해와 환난이 있더라도 넉넉히 이길 힘과 용기와 믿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내 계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애정을 분리시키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 어떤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가장 큰 기쁨에서 분리시키거나 나누도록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그 일에서 애정을 분리시키거나 심령을 떠나게 하는 것은 무엇이나 어떤 형태의 우상이 된다. 금요일 서지입니다. 온 우주의 창조자시며 모든 운명의 결정자께서 인류를 위한 사랑 때문에 당신의 영광을 버리시고 스스로를 낮추셨다는 것은 영원히 우주의 경이와 존경을 자아낼 것이다. 구원을 받은 모든 민족들이 그들의 구주를 쳐다보고 그분의 얼굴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이 빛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또한 그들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속하는 그분의 보좌를 보고 그분의 나라가 끝이 없을 것을 알게 될 때 그들은 환희에 사로잡혀 노래를 부를 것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어떤 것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될 것이고요. 또한 그분의 능력을 바라볼 때 그분에게 존경하는 마음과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바라보면서 큰 기쁨과 환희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말씀을 붙잡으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원의 경험이 우리 삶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묵상하심으로 교과를 마치겠습니다.